정부의 누리교육 예산 지원 철회로 각 지역의 교육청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다행히 충남도의 예산 지원으로 충남도교육청의 누리과정 예산과 학교 환경 개선 사업 예산은 큰 무리 없이 진행될 전망입니다. 박건상 기자입니다.
충남도의회가 도교육청의 1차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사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부족한 교육 예산에서 누리과정 예산까지 갑작스럽게 편성하는 상황에서 충남도 교육청의 예산 집행은 난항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추경 예산안을 상정한 도교육청은 누리과정 예산과 함께 학교 환경 개선 사업비 등에 집중적으로 예산을 투입할 방침입니다.
학생들의 바른 인성 함양과 학력 증진 등을 위해 당초 부족하게 편성되었던 예산을 반영하였으며 학생 수용시설 확충을 위한 학교 신설 예산 등도 반영하였습니다.
누리과정 예산 투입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그나마 다행인 것은 충남도의 예산 지원이었습니다. 충남도의 학교 부지 지원 예산이 상당수 들어오면서 도교육청의 예산 집행에 숨통이 트였습니다.
충청남도에서 374억이란 그 토지 학교 부담금을 이제 이렇게 전출해 줬습니다. 그 돈과 나름대로 순세잉여금 그쪽 모아서 지금 이번에는 충청남도 교육청은 다양스럽게 누리과정 예산을 다 수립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충남도의 이 같은 지원에도 예산 부족은 크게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도에서 지원된 예산의 2배 가까이 누리과정 예산으로 투입되면서 도교육청의 추경 예산 상정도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충남도의회는 부족한 예산이지만 집행의 효율성을 통해 해소할 수 있도록 예산 심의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적정한 예산 책정이 돼서 추경해서 그런 학교 시설이라든지 이런 이제 또 학교에 많은 예산이 필요한 적재적소에 잘 투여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심사를 잘 할 계획입니다.
안 그래도 어려운 충남 교육 예산, 효율적인 집행을 통해 교육정책과 학생들을 위한 환경 개선에도 효과적으로 대처해야 하는 두 마리의 토끼를 도의회와 도교육청의 협력을 통해 이뤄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